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사월 구일 수요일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상가주택이 되겠는데요. 어, 위치는 서울 송파구 문정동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문정동에는 법조단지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서울 동부지방법원, 검찰청 등등이 동부지법에 입주해 있습니다. 그리고 법원 단지 건너편으로 보면은 거기가 문정동의 로데오 거리라고 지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 로데오 거리 근처에 있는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상가주택 경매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번호입니다. 이천이십사 타경의 천백육십칠 호입니다. 오월 십이일 서울 동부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송파구 문정동 구 번지 삼 호입니다. 구이삼 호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이십오억 오천이백삼십이만 칠천육백 원입니다. 그리고 현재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팔십 퍼센트인 이십억 사천백팔십육만 이천 원이 최저가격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이백삼 점 육 제곱미터 약 육십일 점 오구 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오백오십 점 칠팔 제곱미터 약 백육십육 점 육일 평입니다. 어, 이 물건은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건축된, 어, 상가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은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앞선 대항력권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분석해 보시고 응찰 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제삼 종 일반주거지역입니다. 어, 비행안전 제이 구역이 되겠고요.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육백팔십삼만 이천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어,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죠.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오늘 추천해 드린 물건이 위치한 곳은 이곳이고요. 네, 여기가 이제 외곽 서울 제일 외곽, 어, 수도권 제일 외곽순환고속도로가 되겠고, 네, 이곳이 이제 가락시장이 되겠고요. 여기가 이제 잠실이 되겠죠. 잠실 롯데월드, 그 다음에는 석촌호수 쭉 이렇게 내려오면서 있습니다. 어, 바로 이곳이 이제 법조단지가 되겠죠. 그래서 검찰청, 법원이 나란히 있습니다. 그 바로 건너편 여기 갖다 우리는, 어, 문정동의 로데오 거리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바로 옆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실까요? 네, 위성사진으로 보면 이렇고요. 네. 네, 여기 이제 법조단지죠. 법조단지가 되겠고, 어, 여기가 되겠습니다. 로데오 거리가 되겠죠. 네, 바로 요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로드뷰를 통해서 살펴보시면 이렇게 했죠. 네, 음, 이 건물 주변은 이제 이런 건물들로 되어 있고요. 상가주택 등이 많죠. 네, 그런데 앞에 보시는 바로 이, 어, 붉은색 타일 건물이 오늘 추천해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일, 이, 삼, 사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일 층은 상가, 위에 층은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주변 환경이 되겠습니다. 아주 반듯한 건물이고, 어, 가치를 높인다면, 어, 익스테리어 외장 공사를 한번 해도 아주 아주 효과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 봅니다. 네, 바로 이 건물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정면에서 본 모습이 되겠죠. 방금 전 로드뷰에서 봤던 모습입니다. 네, 뒷면에서 본, 본 모습이네요. 뒷면에서 본 모습이 되겠다. 이렇게 뒷면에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전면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측면이 되겠죠. 측면, 지하실 내려가는 부분이고요. 어, 일 층의 디테일입니다. 상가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주위 분위기고요. 네, 그렇게 되겠죠. 주위 분위기가 되겠습니다. 네, 옥상이 되겠네요. 옥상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다. 네, 일 층의 디테일이네요. 네, 역시 일 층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일 층에서 들어가는 주출입문이 되겠네요. 네, 어, 복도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뒷부분에서 이렇게 줄어서 들어왔죠. 어, 일조권 때문에 그렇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송파구 문정동에 위치한, 어, 근생주택 경매 물건 아주 반듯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죠. 어, 이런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어, 현재 한 번 유찰되었는데 한 번 더 유찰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시장 조사를 정확히 잘 해보시고 응찰하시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에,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